어떻게 뿌리세요? 그냥 일, 일자로 그냥 뿌려요?
아니요, X로 틈 없이.
네?
맛있지?
하나 현미가 들어가는 색깔이 나요, 일단.
응, 드세요. 비밀을 풀러왔습니다. 제가 오십사 킬로그램에서 사십오 킬로그램 빼는 동안 어떤 다이어트 식품을 먹었느냐라는 질문이 꽤 많은 분들이 해주셨었는데요. 사실 저는 다이어트 식품을 거의 먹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거 없었으면 내가 다이어트를 실패했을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하는 다이어트 식품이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 몇 개를 같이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스포일러를 먼저 할게요. 시리얼, 떡볶이, 잼, 음료수, 닭가슴살입니다. 이 대부분이 다 제 생활이랑 연계되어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 평생 먹고 살아야 돼요. 근데 다이어트를 하고 또 유지하는데 방해가 된다. 그리고 맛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되기 때문에 나는 요거를 다이어트 식품으로 평생 먹고 살 수 있다 라는 애들만 다이어트 식품으로 먹었습니다. 시리얼부터 갑니다. 저는 직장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을 막 성대하게 차려놓고 먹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제가 재택할 때는 무조건 시리얼을 먹었었는데요. 의외로 몰랐던 게 저는 시리얼을 그래놀라를 먹었었거든요. 근데 다이어트 시작하고 뒤를 이렇게 열어보니까 당이 너무 높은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 그래놀라를 막 찾기 시작했어요. 근데 다이어트 그래놀라들의 단점은 너무 비싸거나 맛이 없거나 관리가 어려워요. 아, 이걸 어떡하나. 난 시리얼을 포기하고 아침에 다른 걸 먹어야 되나? 근데 또 그건 싫거든요. 이러다가 찾은 건 다이어트 시리얼입니다. 자, 이제 제가 먹었던 다이어트 시리얼 바로 얘인데요. 다노에서 나오는 브라운 라이스 소울입니다. 맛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지금 초코랑 딸기만 가지고 왔고 저는 다이어트 기간 내내 사실 초코만 먹었어요. 딸기는 그때 초코 살 때 이게 지금 작은 봉지인데 큰 봉지도 팔거든요. 그때 한번 같이 작은 봉지 딸기를 시켰는데 사실 제가 딸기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과일 딸기만 좋아하지 딸기를 응용한 음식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박아 놓고 얘를 다 먹었더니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먹었는데 얘도 맛있더라고.
음. 음.
그래서 같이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고 이번에 용기를 낸답시고 유지할 때 이제 초코랑 딸기보다 좀 더 건강한 걸 먹자라고 해서 이제 고구마, 코코넛, 단호박이었나? 그 패키지가 또 있길래 그걸 샀는데 여러분 이거 드세요.
아, 무조건 초코 아니면 딸기.
그리고 큰 봉지는 얘네 둘만 나와요. 큰 봉지가 나오는 건 이유가 있어요.
아, 그렇죠. 많이 먹는다는 거죠.
<laughs> 근데 이제 단점은 좀 비쌉니다. 약간 결제할 때마다 눈물을 머금고 해요. 왜냐면 일반 시중 그래놀라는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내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 정도는 지불할 수 있다. 다른 거를 아끼고.
그 정도로 맛이 있다는 거죠.
어, 맛있어요 이거. 이게 다이어트 시리얼이란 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달아요. 근데 이제 단점이라고 처음 느낄 수 있는 게 있는 게 이거는 딱 일회용으로 나오거든요. 안에 스푼도 들어있어요. 근데 저는 큰 봉지로 먹었잖아요. 큰 봉지로 먹으면은 그 계량 컵이 들어있어요.
컵이요.
딱 요만큼이 일 회다. 처음에 약간 좀 당황했어요. 이것은 <laughs> 저는 아침에 어떻게 먹냐면 보통 요거트 아니면 그릭 요거트랑 그리고 거기 바나나 하나하나 귤 두 개를 먹습니다.
새 모이? 음. 음.
<laughs> 근데 이제 단점이 하나 있긴 합니다. 맛! 아까 말했던 맛.
맛이 왜요? 맛있다며.
이게 일반 초코 시리얼보다도 달아요, 사실. 그래서 제가 느낀 것 중 하나가 이거를 하루라도 걸으면 더 당이 땡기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약간 내가 길들여지는 느낌?
끊을 수가 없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다이어트 잼입니다. 제가 주말이나 간단하게 밥을 먹을 때 빵에 잼 발라서 계란 후라이 먹는 걸 좋아해요. 근데 이제 찾아보니까 과일 잼이 또 하...
근데 사실 과일잼이 당류가 높은 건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옛날에 잼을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만들다가 좀 당황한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설탕이 많이 들어간다고? 근데 또 제가 잼을 조금 발라 먹느냐?
듬뿍 듬뿍 달라.
듬뿍 듬뿍. 그래서 아, 다이어트 시작할 때 아, 과일잼은 무조건 다이어트 잼으로 먹어야겠다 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산 게 뭐죠?
짜! 이건 이제 다신샵의 다이어트 잼이에요. 제가 원래는 다이어트 할 때 딸기를 먹었었거든요. 얘가 더 맛있어요. 유지하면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얘가 더 맛있어요.
어...
초코는 이제 another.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저는 보통 보통 팔십에서 백 사이인 호밀빵에 크림치즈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잼 듬뿍 넣고 계란 후라이 두 개를 해먹습니다.
탄단지가 어느 정도 갖춰져 있네요.
그죠? 맞추라고 해가지고.
음, 괜히 맞추라 그랬네.
대신 단점! 비싸요. 그래서 제가 이걸 처음 발라 먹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되겠는데 이거? 아, 너무 비싼 거야. 근데 나 같은 사람 사 먹잖아. 자, 이제 그분 죽어도
떡볶이는 먹으면 안 됩니다. 죽어도 떡볶이 먹으면 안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렇죠. 나 죽을래.
<laughs> 네가 그래서 뭐랬어? 그럼 죽어.
오늘 죽어도 떡볶이를 먹고 싶으면 그냥 죽어요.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 시작할 때 제 가장 큰 고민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떡볶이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전 신전 떡볶이를 진짜 좋아해요. 어디를 가도 신전 떡볶이를 먼저 찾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얘가 떡볶이를 먹지 말라 그랬는데 저는 떡볶이를 안 먹고는 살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 떡볶이를 검색을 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자주 먹었어요. 두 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다이어트 오십사에서 사십오 빼는 동안에 먹었던 떡볶이는 얘예요. 이 다신샵의 곤약 현미 떡볶이. 그리고 아 얘만 너무 많이 먹으니까 다른 게 먹고 싶어서 샀던 게 이 다노샵의 매콤 떡볶이. 근데 얘는 둘이 되게 달라요. 그래서 요거는 비교 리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떡볶이를 재택할 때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만드는 게 진짜 간단해요. 여기 떡이 있고 소스가 있어서 그냥 떡 넣으시고 소스 넣으시고 물 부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린 끝이에요.
물 넣고
그래가지고 저는 또 탄단지를 맞추라고 <laughs> 해가지고 어, 계란 두 개를 삶아서 같이 먹습니다.
계란을 삶아서 여기다 넣어 먹죠.
얘의 장점은 이름에서 알 수 있는데 곤약 현미 떡볶이에요. 보통 다이어트 떡볶이들이 대부분 곤약으로만 만드는 떡볶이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근데 그러면 씹는 맛이 좀 덜합니다.
음, 너무 곤약 같죠.
응. 근데 여긴 현미가 좀 들어가가지고 유사해요.
쌀떡이잖아요.
쌀떡이라뇨? 쌀은 아니지.
현미 쌀입니다.
아니 아니 그래도. 그래서 아무튼 곤약 현미 떡볶이여가지고 어느 정도 씹는 맛도 있고, 그리고 소스가 얘는 그냥 진짜 고추장 같은 소스예요. 그래서 그냥 물에 휘휘 하면은 굉장히 잘 섞입니다. 그리고 꽤 맛이 괜찮아요. 얘는 매콤 떡볶이인데 설명을 보시면 안 돼. 떡은 더 괜찮아요. 왜냐면 얘가 쌀 함유량이 더 높아요.
높아요.
진짜로 약간 떡 식감은 어 떡볶이, 왜냐면 쌀떡이니까. 그래서 얘랑 얘는 떡은 얘가 더 맛있습니다. 근데 저는 소스는 얘가 더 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반반 합쳐줬으면 좋겠어.
아, 그렇다고 이거 두 개 다 드시면 안 돼요?
아이씨.
섞어서 드시면 안 돼요, 이거?
근데 이제 얘네들도 제가 처음에 당황한 이유가 있어요. 되게 양이 적어요.
아, 양이 적다.
어쩔 수 없지, 다이어트 떡볶이니까. 처음부터 이걸로 줄이시면 조금 적다고 느낄 수 있는데 천천히 줄여가시다가 이걸로 딱 한 끼씩 먹으면 딱 괜찮아요. 자, 그리고 제가 뭡니까? 음료 중독자 아닙니까? 그래서 저의 <laughs> 구원자 탄산수입니다. 제로콜라도 제 생각에는 약간 당이 당을 땡기게 하는 그 무언가가 있어요. 그 아까 시리얼 말한 것처럼 그냥 저만의 착각일 수 있는데 계속 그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제로콜라보다 탄산수를 훨씬 많이 먹었습니다. 다이어터에게, 특히 음료를 좋아하시는 다이어트 분들께 탄산수는 완전 추천드리고, 그중에서는 저는 이 빅토리아 탄산수 제일 좋아합니다.
그 이유가 뭐죠?
일단 저렴하고요. 탄산이 좀 세요. 그래서 이걸 먹다가 한번 바꿨었거든요. 사실 더 싼 걸로. 이 이게 없어요.
이 뇌를 짜릿하게 하는 그게 없네요.
네, 처음엔 너무 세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거기 길들여져가지고 추천드립니다. 빅토리아 탄산수. 마지막은 이걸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소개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소개해드립니다. 닭가슴살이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이거를 굳이 다이어트 용도라기보다는 제가 재택생활이 길다 보니까 점심 해결하기가 좀 어려워요. 근데 또 제가 고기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닭가슴살이 편한 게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고기를 넣고 싶은 모든 걸 해먹으면 돼요. 덮밥도 해먹고 카레도 해먹고 떡볶이랑도 같이 먹어요.
카레도 해먹고.
계란 추가 안 할 때.
나
근데 제가 또 맛이 되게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찾다가 얘로 먹었어요.
맛있다.
맛있다게 스팀 닭가슴살 마늘맛. 근데 얘가 냄새도 안 나고 맛있어요.
저도 먹어봤는데 괜찮았어요.
그리고 그냥 여기 조금만 뜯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리면 바로 되거든요.
톡탁 땡 하면 되죠. <laughs> 먹어보시죠.
자, 그럼 하나씩 어떤 순서로 먹을까요?
아침, 점심, 저녁 뭐 이런 순으로 먹을까요?
그렇죠. 그럼 시리얼로 하겠습니다.
근데 뭐 타 먹을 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요거는 요 자체로 그릇이 되고 안에 스푼이 들어가 있어요. 어.
오, 약간 라면 뽀글이 같은 느낌이네.
응.
오, 이대로, 아, 그래서 이게 쓰는 거구나, 이렇게.
응, 예, 뜯으십시오.
오, 오, 이거 맛있겠네요.
응.
냄새가 좀 틀리네.
그죠? 이거 잘 만들었어. 이렇게 하면 보일지 모르겠는데 초콜릿이 들어가 있어요. 뭐부터 드셔보실래요?
일단 초코를 한 입 먹어볼게요.
그래요. 맛있죠?
음, 일반 초코 시리얼 같아요.
응.
뭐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처음엔 초코 향이 나는데 약간 곡물 시리얼 먹는 느낌 같아요. 약간 꼭꼭 씹어 먹을 수밖에 없네요, 이거.
응. 응.
다른 시리얼하고 다르게 일 회분으로 좀 적을 수 있는데 꼭꼭 씹어 먹으면 제가 보기엔 먹는 속도는 똑같을 것 같아요.
응. 혹시 여러분은 초코첵스를 왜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전 마지막에 국물 때문에 먹거든요, 솔직히. 얘도 그게 생겨요.
맛있네요, 이거.
그지?
자, 시리얼 먹었으니까 이제는 빵에다가 잼 발라 먹어야죠.
네, 이게 호밀빵 백 퍼센트. 호밀 백 퍼센트 하면 약간 부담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잼 발라 먹으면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거를 한 번 사서 며칠에 먹을 생각을 하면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럼 이거를 냉동을 하세요. 소분을 해가지고.
음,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돼요.
그리고 음, 하나씩 바를까요?
이건 어떻게 바르는 거예요? 이거 뚜껑 이렇게 돌려 따면 되는 거예요?
어, 한 손으로 그걸 돌릴 수 있으세요? 어, 어, 그거 돼? 네.
어떻게 뿌리세요? 그냥 일, 일자로 그냥 뿌려요?
아니요, X로 틈 없이. 네? <laughs> X로 뿌리고 나중에 세로로 온다?
이렇게 바르면 되나요?
뭐 이렇게 많이 뿌렸어! 이렇게 바르라고! 야, 무슨 타르트냐고! <laughs> 맛있지?
음, 진짜 블루베리 잼 같네요.
그죠?
라이트한 느낌은 좀 나는데 전혀 차이가 없는데요?
응.
그 깊이 정도만 차이가 나요.
응. 응.
누텔라 아니에요, 이거?
그지?
약간 누텔라하고 코코아를 섞어놓은 것 같은 맛이에요.
응. 응.
향이 되게 강해요.
응.
맛있어요.
그죠?
일단 퐁당 빠뜨리면 되죠.
응.
근데 이 현미가 들어간 게 딱 보이네요. 색깔에서 이미. 하나 현미가 들어간 색깔이 나요, 일단.
응, 드세요.
음.
좀 더 매워요. 그리고 얘가.
음.
맵찔이.
얘는 쌀떡 느낌이 나고요. 얘는 밀떡 느낌이 나요.
음. 맞아요, 맞아요. 떡은 단호가 더 맛있고 소스는 저는 다신이 더 맛있어요. 이렇게 딱 삶은 계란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그 노른자 나올 때마다 국물 껴주면은 진짜 맛있어요.
음. 원래 그렇게 먹는 거죠. 원래 떡볶이 먹을 때.
음.
맛있네요. 그러면 이제 그걸 먹으면서 닭가슴살 한번 먹어보죠.
닭가슴살. 원래 이 떡볶이에 넣어 먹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 이걸 한번 먹어봤기 때문에
맛있다.
이게 덜 뻑뻑하면서 마늘 향이 나기 때문에 비리지가 않아요.
음, 네, 탄산수 개봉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제가 다이어트 기간 동안 먹었던 다이어트 식품들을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여러분들만의 비밀의 다이어트 식품이 있으신 경우 댓글로 다른 분들께 공유해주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온 모든 제품 정보는 더보기와 댓글란에 달아드렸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바이!